복음 말씀에서 어, 빈말을 베푸지 하지 말라. 아버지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 어, 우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오늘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여라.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느님께 영광 드리고 하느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라 라고 말해요. 후반부에 그러면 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여 주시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주다 빵을 달라 그러네요. 우리가 잘 먹어야죠? 예, 잘 먹어야 우리 힘을 냅니다. 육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사. 우리의 죄를, 우리의 에, 잘못을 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 여러분, 우리 마음이 복잡하죠? 그 복잡한 한가운데 뭐가 있죠? 인간, 얽혀있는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할 수 있다면 마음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다. 우리 살 마음의 문제가 정리가 안 되는 건 용서가 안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사. 세 번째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죄는 어디 문제죠? 우리 영혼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죠? 이 영적인 문제는 하나님만 해결할 수 있어요. 죄를 용서하시고 악의 유혹에서 구해 주십시오. 결국 우리 몸의 문제, 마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사 하는 청원인데 이것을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말씀이 힘을 받는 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사, 살아간다면 네 몸의 문제, 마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비슷한 말씀 어디서 듣죠? 무엇을 입을까 먹을 입, 어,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그 아버지께서는 예, 먼저 아버지의 뜻을 찾아라. 그러면 그 모든 것은 더불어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아버지 뜻을 실천하는, 아버지 영광을 드러내고 아버지의 말씀을 실천하는 소중히 여기는 신앙인이 됩시다. 그러면 그 나머지 것들은 더불어 받게 될 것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고 오늘 어, 우리가 요청을 받는데, 특별히 그 많은 아버지의 뜻 중에서 또 특별히 용서하라고 마, 어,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웃을 용서하면 아버지께서도 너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가장 먼저 해야 될 풀어, 풀어야 할 첫 실마리가 무엇인가? 용서입니다. 용서한다면 나머지 문제들이 술술술술 풀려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죠? 아버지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내가 일을 눈 딱 감고 실천하면 나머지는 더불어 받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이번 사순절 우리가 이제 첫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마음들, 용서했다고 생각되지만 끊임없이 끊임없이 올라오는 미움들, 섭섭한 마음, 어, 분노 이런 게 있죠. 그죠? 그러니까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입니다. 그러나 이런 분노는 어디서 올라오죠? 우리의 감, 마음, 감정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용서하겠다고 딱 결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픈 마음을 치유해 주세요. 우리가 결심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십니다. 결심이 없으니까 어, 하나님께서도 어, 문을 열고 못 들어가세요. 그래서 우리 큰 소리로 예수님, 이 사순절, 제 안에 있는, 모든, 미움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 이 사순절 제 안에 있는 모든 미움을 주님께 드립니다.
치유시켜 주시고,
치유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소서.
회복시켜 주소서.
우리의 마음을, 하느님 나라로, 만들어 주소서.
우리의 마음을 하느님 나라로 만들어 주소서.
우리의 마음이 하느님 나라가 되면 너무 좋겠죠?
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을 용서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은 하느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아멘.